자, 템이 맞춰줘야 그나마 싸울 맛이 나지. 이렇게 잠그고. 석궁은 필요 없지. 에너지 드링크에다가 대용량 끼고. 열어봐. 아, 포격이야? 아, 망했다. 문 닫아. 문 닫으면 살지 않을까? 일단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. <clears throat> 아, 위치가 좀 애매하다. 일단 여기 안에 있자. 뭐 안에 있으면 살겠지. 에너지 드링크. 아, 이 조준이 없네. 빨리 이게 바뀌어야 되는데 떨어지고 있고요. 뭐 집안이면 안전하겠지. 뭐 집 부서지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. 어? 아, 부서지네. 아, 부서지네. 아, 몰랐네. 아, 집 안에 있어도 안 되는구나. 알았어, 이제. 이제 알았어. 레드 존, 레드 존.